예, 오늘은 2021년 11월 7일입니다. 오늘이 음력으로는 개천절입니다. 사실은 전통적으로 오늘이 우리 민족의 추수감사절입니다. 미국은 11월 25일 날 네 번째 목요일 날이 추수감사절인데, 사실은 오늘이 우리에게는 추수감사절이고 동시에 이 나라, 이 민족이 처음으로 나라를 열었던 그러한 전통을 가진 날입니다. 아주 중요한 날이죠. 오늘 주일 설교는 요한 1서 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자녀답게 살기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은 대부분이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뭐 크게 나눠서 첫 번째로는 이제 의롭게 살라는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악을 행하지 말라, 범죄하지 말라, 죄를 지면 마귀에게 속한다, 그 얘기고요. 그래서 의롭게 살라는 말씀이고, 두 번째로는 이제 사랑하면서 살라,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 그런 말씀을 통해서 성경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떠한 존재들인가라는 그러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컫는 유대인들도 이제 아시다시피 그 야곱의 후손들, 야곱의 12명의 아들들이 요셉이 이제 물론 먼저 그 애굽에 들어가서 총리가 되고 정말 바로 왕 다음에 국정의 실권자로서 정말 막강한 권세를 가진 그런 사람이 되자, 이제 야곱의 아들들 72명, 거기에는 물론 이제 그 와이프들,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식들까지 72명이 애굽에 들어가서 이제 살기 시작했고, 430년 만에 약 거의 장정들만 60만 명 정도 그렇게 되는 막대한 대군을 이뤄서 총 한 200여만 명이 모세의 인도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명하여서 출애굽의 사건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 출애굽의 그러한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땅에 들어와서 물론 이제 광야에서 40년 방황을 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을 섬기면서 사는 유일한 민족이 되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원래 이 아빠라는 말은 세계적으로 공통어입니다. 아바, 이제 히브리어에서는 아바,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아버지지만 아바, 아빠, 아버지 이렇게.
그들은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기 때문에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런 의미로서 나의 주라는 의미로서 아도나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아도나이라는 말은 원래 나의 주님이라는 뜻이고요. 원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을 야훼다. 내 이름은 야훼다. I am who I am. 영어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당신의 존호를 모세에게 가르쳐 준 것을 지난 설교 시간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얼마 전인가. 그런데 그렇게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라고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빠라 부르고서 모든 것을 아버지하고 상의해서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아버지께서 나를 통해서 하시는 일이고 내가 하는 모든 말씀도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나를 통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유대인들이 들을 때는 아주 기분 나쁜 얘기죠. 왜냐하면 당신 자신들은 감히 이름도 부를 수 없을 만큼 존귀하신 하나님을 예수께서는 자기 아버지라고 주장하면서 하나님과 자기를 동격으로 그렇게 이렇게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극심하게 미워하게 되고 예수님은 정말 불경스러운 자다. 감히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라고 부르다니 인간인 주제에. 그러면서 이제 신성 모독죄로 예수님을 이제 법정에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20장 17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분명히 얘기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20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신대. 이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 12 제자들과 물론 이제 처음에 나타난 것은 막달라 마리아와 또 예수님의 그 이모이신 그런 마리아, 또 어머님 마리아, 그 뒤에 이런 식으로 여성들에게 먼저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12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500 제자에게 동시에 나타나셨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렇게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처음 보고 너무 반가워서 이제 허그를 하려고 그랬겠죠. 옛날에 그 습관대로. 그렇지만은 예수님이 만지지 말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아직 하나님께로 내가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했다고.
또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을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너무 좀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뭐 너나 나나 다 뭐 예수 믿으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뭐 그냥 별거 아닌 특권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입니다. 예수님을 믿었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의 죄를 다 속죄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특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번 달이 감사의 달입니다. 오늘부터가 사실은 감사의 절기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자녀들이 되는 특권은 뭐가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얘기는 우리는 양자가 된 거예요. 영어로 이제 adopted라고 그러는데요. adopted라는 말은 양자가 되어진 그런 뜻이에요. 양자라는 건 뭡니까? 원래 핏줄은, 그러니까 원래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직접 낳으신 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 중에 노아라는 사람만 살리라 남겨놓고 노아와 그 8명의 가족만 살려놨고, 그 노아와 가족들이 이 지상에 퍼져서 이제 셈족, 그리고 뭐 함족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셈의 후손들 중에 아브라함의 이제 또 핏줄을 받아서 이스라엘 민족이 나타났고요. 우리도 셈족의 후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직접적인 핏줄을 받은 건 아니에요. 예수님처럼. 그렇지만 예수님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을 당신의 친구요, 당신의 형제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순간부터 우리는 예수님의 친구가 된 것이고 예수님의 형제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바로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은 하나님의 왕자가 된 거예요. 또 딸들은 하나님의 공주가 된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특권이에요. 양자의 영을 받았다. 그것도 그냥 야, 너 내 자녀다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물론 뭐 양자가 되면 법적으로 호적에 올라가가지고 호적에 이제 누구누구의 자식 이렇게 되면은 이게 법적인 자식이라 해서 adopted가 되면은 법적인 자식들은 자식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그대로 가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았다 그랬거든요. 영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눠주신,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을 우리에게 다 나눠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로부터 이제 양자가 된 것입니다. 양자가 되면 특권이 첫째가 뭘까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재벌의 양자가 됐다고 칩시다. 그럼 물론 뭐 재산에 대해서는 소유권이 생긴 것이죠. 이제 계승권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또 그 부모의 모든 것을 물려받는 특권이 있어요. 우리는 바로 첫 번째 특권으로서 뭐냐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저질렀던 모든 죄악들을 다 사함받는 특권을 첫 번째로 누렸어요. 그러니까 사면을 받았다는 것이 제일 큰 우리의 특권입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과거에 뭐 어떠한 죄를 저질렀든지 간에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도말됐고 이제 우리는 깨끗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갖게 됐습니다. 그 예수 믿고 나서 진 죄는 어떻게 하느냐? 그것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님 앞에 온전하게 진심으로 회개를 하면 우리는 용서를 받는 특권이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사극들 많이 보시잖아요. 그죠? 저도 요즘 연모라는 사극을 즐겨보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보면은 왕하고 그 딸의 관계, 그 딸이 이제 사실은 지금 원래 그 쌍둥이로 태어나가지고 옛날에는 뭐 남녀가 쌍둥이로 태어나면은 한쪽을 죽이든지 갖다 버리든지 그렇게 했어야 되나 봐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 요즘 같으면 아마 쌍둥이라면 대박이다 그래갖고서 이제 너무 좋아하는데 옛날에는 <laughs> 그렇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아니 공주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딸이라는 신분 때문에 버려 가서 죽이라고. 그래 어머니가 그 빈궁이죠. 빈궁이 세자빈이 차마 죽이질 못하고 그 딸을 내미를 숨겨가지고 결국은 밖에 내보냈는데 걔가 살아서 궁녀로 들어왔다가 결국은 진짜 세손이 걔를 보고서 너무나 자기랑 닮았기 때문에 지가 필요할 때마다 걔를 궁녀로 온 애를 갖다가 옷을 바꿔 입고 저는 궁녀의 옷을 입고 밖으로 다 갔다가 결국은 정말 처음에 딸을 죽이려고 했던 그 세력에 의해서 이제 죽게 되는 거예요. 세손이 딸인 줄 알고. 그 결국은 이 딸이 세손의 역할을 합니다. 근데 그 얘기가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왕과 딸의 공주의 관계임에도 세손, 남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온갖 핍박을 당하고 정말 하루하루가 살아가는 게 이제 불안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왕과 딸의 관계인데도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죄를 진다는 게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죄는 뭐 어디 가서 용서를 받겠어요. 우리가 살면서 지은 죄는. 그런데 우리는 그런 특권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의 죄를 도말하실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오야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막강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죄를 사해 주시면 죄가 없어지는 거고 하나님이 죄인으로 찍어 놓으시면 평생 우리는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3장 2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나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도말하시면 우리 죄는 기억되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44장 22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에 사라진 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진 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이게 하나님의 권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때로부터 우리의 죄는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기만 하면 그 죄를 용서받는 아주 놀라운 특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뭐 우리가 정말 이렇게 되풀이해서 계속 정말 계속 over and over 계속해서 죄를 지라 그 얘기 아니에요 지금. 14세기 신비가인 노르위치의 줄리안이라는 정말 대단한 그 어떤 성인의 경지까지 갔던 성도였는데 이분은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우리의 친절하신 주님은 자기 종들이 자주 심하게 넘어진다고 해서 절망에 빠지는 것을 바라시지 않는다. 우리의 실족도 그분의 사랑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사랑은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족해서 정말 지옥에 떨어질 만큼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머튼이라는 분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물음에 이렇게 대답하셨다 그래요. 나는 그리스도께 사랑받는 자다. 야, 이게 우리 자아의 기초예요. 여러분, 내가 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얘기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는 자, 성령님이 사랑하는 자, 이게 바로 우리의 본질입니다. 이거면 끝난 거 아니에요? 더 이상 뭐가 필요하겠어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 그리스도께 사랑받는 자, 성령께서 사랑하시는 자, 이것이 우리 참 자아의 기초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러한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죄를 도말할 수 있고 우리는 영원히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받았지만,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우리의 육신의 삶보다는 영적 삶을 지향하게 된다는 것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영적 삶이라는 것하고 육적인 삶은 틀려요. 육적인 삶은 오직 먹고 살기 위해서 우리 육신을 지탱하고 우리의 육신이 살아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물질을 공급하는 데에 우리의 모든 생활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육신의 삶이라면, 영적 삶은 우리의 삶이 코드가 하나님에게 맞춰진 것입니다. 저 하늘나라의 영원한 생명, 영생을 목표로 해서 사는 우리들은 로마서 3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사도는 얘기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러니까 영적 생활을 하면 우리의 육신의 소욕, 우리의 육신의 소욕과 우리의 육신에서 잘못된 욕망 등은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육신의 삶보다는 영적 삶을 지향할 수 있는 힘을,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5절에 보면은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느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 삶을 지향하는 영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특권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유업을 물려받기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게 특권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하나님이 돌아가시기라도 하는 것처럼 생각하겠지만 하나님은 과거 예전에도 살았고 who was 예전에도 살아가셨고 또 who is 지금도 살아계시고 또 who will be 영원히 ever and ever 영어로 표현하면 영원히 살아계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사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게는 죽음이 없습니다. 죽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죄를 졌기 때문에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유업은 뭡니까? 하나님 나라는 넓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들어가서 살기에 충분한 공간이 많아요. 왜냐하면 지옥은 너무나 사람들이 넘쳐서 우리가 가야 될 그러한 너무 넓은 길이지만 천국은 좁은 길입니다. 그렇지만 천국에 들어가면 무한한, 정말 우리가 온갖 행복을, 정말 무쌍의 행복을 맛보면서 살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업을 물려주시고 싶으신 거예요. 로마서 3장 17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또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영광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정말 무쌍한 영광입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영광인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고난도 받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국민이 되면은 세금 내야죠. 국방의 의무도 져야죠. 예? 국가에 모든 국민으로서 해야 될 마땅한 의무가 있습니다. 권리도 있죠, 당연히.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우리의 그 권리는 권리만 주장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도 또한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사역을 감당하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프리카 오지로 가라. 그럼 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너 시베리아 가서 선교해라. 선교하러 가야죠. 하나님께서 너, 네 백성들을 가르쳐라. 성경을 가르쳐야 됩니다.
예화를 하나 드릴까요? 여러분, 리빙스톤이라는 사람 교과서에서 보셨을 거예요. 리빙스톤. 리빙스톤이 얼마나 고난을 많이 받았느냐면요. 리빙스톤은 하나님의 선교 사업을 하느라고 아프리카 대륙을 횡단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을 횡단했는데 심지어는 사자에게 물려서 팔 하나가 절단될 만큼 고난을 겪었어요. 그런데 그는 그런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물론 리빙스톤이 사라져서 난리가 난 적이 있었죠. 영국의 모든 그 특파원들과 모든 그 기자들이 그 리빙스톤의 일거수일투족을 찾아서 정말 난리를 친 적이 있습니다. 그 영국이 벌컥 뒤집힌 적이 있어요. 결국은 리빙스톤이 살아서 이제 나타나자 영국이 대서특필해서, 언론이 대서특필해갖고 리빙스톤의 그 일거수일투족은 전 세계인들에게 큰 감동을 줬습니다. 비록 사자에게 팔 하나는 잃었지만 그는 대륙을 완전 횡단을 해서 주님의 복음을 아프리카 대륙에 선교했던 것입니다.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명이 있는 삶은 결코 죽지 않는다. 사명자가 된다는 거, 예수를 믿는 것은 사실은 사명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평신도니까 나만 뭐 구원받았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니까 남들한테 가서 뭐 전도한다든지 선교한다, 이건 나한테는 아무 관계없다. 나는 그냥 얌전히 살다가 천국에 뿅 들어갈래요 라는 그러한 자세는 옳지 않은 자세입니다. 사명자의 삶을 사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 가지 특권이 있지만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이 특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많이 주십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에 30절 말씀을 보시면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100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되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우리가 건강의 축복을 받습니다. 예수 믿고 나면 건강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생활이 건전해지거든요. 술 먹던 사람 술 끊습니다. 알코올 중독 끊기 어렵습니다. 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알코올 중독에 한번 든 사람 알코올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예? 여러 가지 중독자들 많습니다. 이 세상 사는 사람 다 어떠한 경우들이 조금씩 다 중독이 있어요. 그런데 중독을 해결하는 것은 그 중독 치유센터에 가서 가다 놓고 패고 뭐 묶어놓고 이런다고 치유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영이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의 영이 할 수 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없다 그러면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나는 술을 끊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술을 끊을 수 있어요. 우리 영이 지시하는 대로 인간의 육체는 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세상적인 거 너무나도 정말 불결하고 너무나도 거룩치 못한 거 이런 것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또 좋지 않은 생활 습관을 버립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새벽 기도 해보세요. 5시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새벽 기도하면은 정말 영혼이 맑아져요. 근데 영혼이 맑아지는 것뿐 아니라 육신도 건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벽 기도 열심히 한 사람들 치고 건강치 않은 사람을 보지 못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은 건강의 축복뿐이 아닙니다. 물질의 축복도 받습니다. 물질을 함부로 낭비하지 않거든요. 저는 예수 믿고 나서 이 좀 낭비벽이 사실 사라졌어요. 저도 뭐 돈을 좀 이렇게 뭐 단위가 별로 없는 사람이었는데 정말 예수 믿고 나니까 1,000원 한 장에도 부들부들 떨게 되더라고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이게 다 모든 게 하나님의 것이거든. 사실 주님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오병이어 기적 베푸셨을 때 그 수많은 사람도 5,000명 이상을 먹이고서도 광주리에 6광주리, 7광주리에 막 그냥 떡이 남고 고기가 남았어도 주님은 그걸 그냥 버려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잘 모아라 그랬어요. 왜요? 하나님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화장실에 와서 물을 막 확확 내리는 거, 휴지 하나 쓰는 것도 사실은 그 하나님의 재물을 낭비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재물 낭비하고 사는 사람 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은 물질을 아끼면서 살아야, 그래야 물질의 축복도 받는 것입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인간관계가 달라져요. 제일 중요한 게 인간관계예요. 저도 예전에 예수님 믿기 전에 사실 사람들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왜 안 좋아하냐면 사람들 보면 다 이기적인 것 같고 저만 정말 잘 사는 것 같고 저만 위해서 사는 것 같고 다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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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게 자기였거든요. 근데 사실 따지면 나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예수님 믿고 나니까 다 모든 사람이 형제 자매라는 걸 깨달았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만큼 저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이미지를 갖고 태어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게 되더라고요. 누구도 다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사랑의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나빠질 수가 없어요. 인간관계는 나 혼자서 폐쇄적으로 혼자서 골방에 앉아갖고서 뭐 이렇게 내 즐기고 싶은 거 즐기고 내가 원하고 싶은 거 살고, 이게 인간관계가 아니에요. 인간관계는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그 사람들에게 필요한 정보도 전해주고 또 필요한 얘기도 듣고, 이런 것이 바로 인간관계를 풍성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첫 번째, 모든 죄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식으로, 양자로 입적되는 것을 의미하며, 또 양자가 되고 난 뒤에는 일평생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특권을 받게 된다는 것이고요. 또 평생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육체를 이기는 영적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맡기신 이 땅에서의 유업, 이 땅에서의 사명을 감행할 수 있는, 사명을 할 수 있는 사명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며, 온갖 건강과 물질과 지위와 인간관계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야말로 하늘나라의 하나님의 왕자와 공주, 그러니까 프린스죠. 프린스와 princess로 이 땅에서 품위 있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제 11월 첫 주를 맞아서 이제 추수 감사의 달, 만사가 다 감사의 달을, 감사의 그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즐겨 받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욱더 이 땅에서 성공하고 또 영생의 면류관을 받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일을 충실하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것을 믿습니다.